안녕하세요. 땅길잡이 한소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울주군 서생면에 있는 좋은 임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임야는 얼마 전에 개통된 2차선 국도를 약 100m 정도 접해 있는 상태로서 폭은 평균 한 70m 정도가 됩니다. 토지의 전체 모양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으며 도로에 접한 부분이 약 100m 정도 되며 두세 개로 분할하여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땅 토지의 총 평수는 2300평 정도이며 매매 금액은 5억 초반이며 주위 시세에 대비해 상당히 저렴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접한 필지가 거의 같은 조건임에도 현재 땅 토지보다 평당 거의 배에 가까운 금액으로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임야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필히 검토해 보시길 권장해 드리는 바입니다. 위치상으로 볼 때 해운대나 울산 쪽에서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자, 지금 보실 것은 땅 물건에서 정남쪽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도로는 남쪽으로 약간의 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반대인 북쪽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땅 물건은 서생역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이며 길게 접한 도로는 남쪽으로 적당한 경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주위 환경은 조용한 산속 같으나 주거지에서 차량으로 2, 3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지상에서 한번 둘러볼까요?
보시다시피 2차선 국도이며 기울기는 남쪽으로 완만한 상태입니다. 땅 물건은 지금 보시는 화면의 오른쪽 부분이며 도로에 상당히 잘 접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땅 물건의 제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넓이는 약 2300평 정도 되며 지목은 임야로서 매매가가 5억 2천만 원으로 평당 22만 6천원 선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의 전화번호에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데 대하여 대단히 감사함을 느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